다들 저번 영상에 치자밥 맛있게 드셨다고 저한테 찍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두 부부가 밥을 먹다가 맨 밑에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싸웠대요. 더 많이 드시겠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또 항산화 현상도 많고요, 젊어질 수 있는 밥. 저번 때 치자밥은 당뇨에 좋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거는 빨간 밥이요. 심장 질환에 좋은 밥으로요. 오늘은 비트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전날에 비트를 보통 이렇게 생 비트 사다가 썰어서 이렇게 물려놓으면 빨간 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즘 시중에 보면 비트 즙도 있고 비트 분말도 있더라고요. 그걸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비트는 항산화 현상도 있고 그다음에 심혈관 질환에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콩기름, 이게 햄프 소금, 오늘은 소라. 저희가요, 여기가 삼척인데요. 저는 이렇게 싱싱한 소라와 미역이 바다에서 바로 이게 뜯은 건데요. 바다 향이 그대로 있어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이게 또 씹는 소리 들려요? 구독자님한테 이 맛있는 게 다 전달이 돼서 삼척으로 다 몰려올까 봐 제가 겁이 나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 소라도요, 양념 안 하고요. 이거 살짝 데쳐서 제가 썰어서 준비해 놓은 거거든요. 간간한 게요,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다 냄새와 우리가 건강을 주는 밥은 하늘이다 의 모토로, 그래서 치자밥에 이어 오늘은 비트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5시간 불린 쌀이에요. 어제 씻어서 한 번 더 이렇게 헹굼 해주시고 맑은 물로 해주셔서 이제 9시간 물을 빼줄 거예요. 밤새 이렇게 해서 물 받쳐서 채반에 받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요, 밑에서 두드려주면 물이 빨리 빠져요. 어느 정도 빠졌으면요, 이게 두드려 봐서 그러면 이제 삼베를 깔아져 있죠. 여기다가 부으세요.
이러고 나서 채반 위에 삼베볼을 깔고요. 이렇게 쌀을 붓고 9시간 두세요. 그럼 아침에 다시 이제 물 빠진 그걸로 밥을 지을 거예요. 이제 9시간 이제 물 빠진 쌀로 밥을 한번 지어 볼게요. 근데 저희가 삼베를 우선 깔아요. 솥에. 삼베를 까는 이유는 예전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밥을 할 때, 가마솥에 밥을 할 때 그 유해 성분이나 솥에서 나온 유해 성분 막기 위해서 숯을 하나 얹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숯 대신 삼베를, 왜냐면 요즘 스텐이나 코팅된 냄비들이 너무 많아요. 거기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들 때문에 삼베볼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삼베볼을 깔아놓고 밥을 하면요, 이 밥이 이틀 동안 있어도 쉬지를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했답니다. 그래서 삼베를 깔고요. 요 삼베는 젖은 상태고요. 어제 다 이게 쌀을 건조시킬 때 여기에 또 다시 전분이랑 이런 게 묻었기 때문에 같이 한꺼번에 여기에 넣는 게 아니고요. 다른 삼베볼을 이용을 또 다시 하는 거예요. 요거는 따로 놔두고요. 그럼 여기에 이제 소금, 우리 이렇게 20년 간수 뺀 햄프 소금 한 스푼을 전 넣을 거예요. 그러면 되게 찰지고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름, 제가 늘 이용하는 콩기름. 콩기름은 심혈관 질환에 좋고 심장에도 좋고요, 당뇨에도 좋고요. 이 기름 많이 넣으면 맛도 있고 오메가3 대신 일부러 오메가3 안 먹어도 이걸 통해서 밥을 통해서 다 먹을 수 있어서 좋고요. 그다음 비트물 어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밥물을 비트로 이렇게 잡아요. 밥물 잡는 거예요. 비트로. 근데 대부분 보면 밥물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했는데, 이렇게 보면 압력솥이라서 대충 사람이 요리는 감이다 그러잖아요. 하다 보면 늘어요. 이게 밥보다 약간 위에. 근데 정말 건강에 좋은 밥 하는 건 진밥도 아니고요. 약간 꼬두밥이어야 건강에 좋다 그래. 꼭꼭 씹으면서 침하고 같이 씹었을 때 발효가 돼서 소화도 잘 되고요. 그게 나중엔 이게 오히려 위에 건강도, 위 건강에도 좋고요. 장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얌전하죠?
밥을 오늘은 올려볼게요. 밥이 잘 됐어요. 맛있게. 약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너무 질게도 말고요. 약간 이렇게 약간 꼬두밥처럼 돼야 가장 잘 된 밥이라고 해요. 그러게 먹을 만큼. 예, 이제 남은 밥은 이렇게 여기다가 담아서 한 2, 3일 돼도 상하지 않을 거니까 이렇게 담아서 상온에 두면 돼요. 오늘은 소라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소라를 이렇게 듬뿍 얹어서 이렇게 놓고요. 어제 바닷가에 가서 미역 가지고 온 미역이요. 살아있어요. 미역이 얼마나 싱싱한지요. 오늘 소라 미역국도 같이 끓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완전 바다 향이 특별한 간 안 해도 그 정도로요. 이렇게 듬뿍 해요. 그래서 뭐 미네랄, 요드 다 먹게 되죠. 저희 이제 식사 시작할게요. 근데 이게 이제 맛있게 먹는 법이 저희가 따로 있거든요. 예, 우선 저희 마늘종 담을 때 담은 이 간장 맛있어요. 이 간장을 이렇게 넣고 비벼요. 저는 왜 참기름을 안 넣냐면요, 요 바다 냄새, 소라나 미역 냄새를 막기 위해서 저는 그대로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거 한 스푼 먹어보고요. 이렇게 미역하고 소라하고 곁들여서 먹어보고요. 다시 이게 갈치 속젓이거든요. 근데 이걸 넣어가지고 또 한번 비벼 먹어보면요, 정말 맛있어요. 아시죠? 비빌 땐 젓가락으로 비비는 거. 그래서 이렇게 먹는데요.
드시고 싶죠? 진짜 맛있어요. 미네랄도 많고요. 제가 건강한 이유가 이거예요. 아픈 데 하나 없답니다. 근데 내 주변 있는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아픈지 몰라요. 온갖 암에 다 걸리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오이지거든요. 근데 이것도 안 짜고요. 다음에 이거 가르쳐 드릴게요. 만드는 법. 진짜 맛있고요. 이거는요, 친구가 남원에 사는 친구가 있어요. 내가 농사지어서 보내줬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그래서 친구한테 이거 보내줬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미역, 소라 막 이런 받아가서 공수한 거 보내줬답니다. 아마 친구도 이거 보고 이렇게 먹을지 않을까 싶어요. 다들 맛있게 드세요. 먹고 싶죠? <laughs>